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진심으로 바라는 칠십일 세 전문의 이영수입니다. 저는 지난 사십여 년간 의사로서 수많은 환자분들의 뇌 건강을 지켜왔지만 특히 최근 들어 식습관이 뇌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얼마나 지대하고 결정적인지 더욱 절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식재료 하나하나가 우리 뇌의 약이 될 수도, 뇌 기능을 서서히 마비시키는 독이 될 수도 있기 때문이죠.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렇지 않은 평범한 음식들이 사실은 우리 뇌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치매, 혹시 여러분에게도 두려운 질병인가요? 나는 괜찮겠지, 치매는 유전이라 피할 수 없어 라고 생각하며 체념하시지만 사실 치매는 우리 식탁과 너무나 깊은 연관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건강한 식습관에 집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떤 음식을 자주 그리고 어떤 형태로 섭취하는지가 여러분의 뇌 건강 운명을 좌우한다는 것이 저의 사십 년 연구 끝에 얻은 확고한 결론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뇌를 망가뜨리는 의외의 음식들과 뇌를 건강하게 지키는 식습관의 비밀을 솔직하고 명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활력과 행복이 가득하기를 응원하며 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최근 들어 자꾸 깜빡하는 일이 잦아지고 익숙한 단어가 떠오르지 않아 대화 중 머뭇거리거나 물건을 어디에 두었는지 기억이 나지 않아 답답했던 적은 없으신가요? 어제 먹은 저녁 메뉴가 가물가물하거나 새로 산 리모컨 사용법을 자꾸 잊어버려 가족에게 다시 묻는 경험이 잦아지고 계시진 않은가요? 혹시 이런 사소한 기억력 저하가 치매의 시작은 아닐까 하는 막연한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지는 않으신가요? 치매 그 자체로 우리에게 가장 큰 두려움을 주는 질병 중 하나입니다. 많은 분들이 치매 예방을 위해 노력하시지만 정작 무엇을 피해야 할지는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건강한 식습관이라고 하면 왠지 모르게 비싸거나 구하기 어려운 특별한 음식들을 떠올리곤 하시죠? 하지만 사실 치매는 우리가 매일 무심코 먹는 흔한 음식들과 너무나 깊은 연관이 있다는 불편한 진실이 있습니다. 어떤 음식을 자주 그리고 어떤 조리법으로 섭취하는지가 여러분의 뇌 건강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나는 그냥 맛있어서 먹었을 뿐인데 라는 안일한 생각이 뇌를 병들게 하는 지름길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수많은 환자들을 만나면서 뇌 건강과 식습관의 밀접한 관계를 직접 확인했습니다. 뇌 건강은 결코 운명이나 유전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매일 여러분의 손으로 집어드는 음식들이 뇌 기능을 활성화시키기도 하고 반대로 뇌세포를 서서히 죽이기도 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치매 전문가로서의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뇌 건강을 위협하는 식습관에 숨겨진 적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나는 괜찮겠지라는 안일한 생각은 여러분의 소중한 뇌를 망가뜨리는 지름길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의 뇌 건강을 위협하는 지방, 콜레스테롤, 탄수화물에 대한 흔한 오해들을 바로잡습니다. 그리고 정말로 치매에 해로운 음식이 무엇인지 낱낱이 파헤치고 뇌를 건강하게 지킬 수 있는 구체적이고 실천 가능한 식습관 전략을 모두 알려드립니다. 이 정보는 단순히 이론적인 지식이 아니라 제가 수십 년간 축적한 임상 경험과 최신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한 실제적인 지침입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오늘부터 당장 여러분의 소중한 뇌를 위한 식탁 혁명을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활기찬 새 삶을 위한 여러분의 여정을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지방이라고 하면 무조건 나쁘다고 생각하며 기피하곤 합니다. 다이어트의 적, 성인병의 원흉이라는 인식이 강하죠. 하지만 여러분, 지방 전체를 피해야 한다는 것은 뇌 건강에 대한 큰 오해에 불과합니다. 치매 전문가로서 저는 지방의 두 얼굴을 제대로 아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건강한 지방은 뇌 기능을 활성화하지만 나쁜 지방은 뇌를 병들게 합니다. 우리 몸, 특히 우리 뇌에는 필수 지방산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뇌는 우리 몸에서 지방이 가장 많은 장기 중 하나입니다. 약 육십 퍼센트가 지방으로 구성되어 있죠. 이 지방은 뇌 세포막을 구성하고 신경전달 물질의 합성과 기능, 그리고 뇌 신경망 간의 신호 전달을 원활하게 하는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문제는 어떤 지방을 어떤 상태로 먹느냐에 있습니다. 건강에 해로운 특정 지방, 특히 식물성 지방의 경우 산패가 쉽기 때문에 각별히 조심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들기름, 참기름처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한 기름들은 공기 중에 노출되거나 고온 조리 시 쉽게 산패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래되거나 상한 기름 혹은 트랜스 지방이 함유된 가공식품을 섭취하면 우리의 건강에 치명적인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산패된 기름은 우리 몸에 강력한 염증 반응을 일으키고 활성산소를 대량 생성합니다. 이 활성산소는 뇌세포를 직접 손상시키고 디엔에이 변이를 일으켜 치매 발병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반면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아보카도 오일, 견과류, 등푸른 생선 오메가 삼처럼 산패에 강하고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한 건강한 지방은 오히려 뇌세포 보호하고 염증을 줄여 뇌 건강에 이롭습니다.
여러분의 식탁에 올라오는 기름들은 신선하게 관리되고 있나요? 사용하고 남은 기름은 반드시 냉장 보관하고 오래되었다면 아까워하지 말고 버리셔야 합니다. 여러분, 콜레스테롤 수치 때문에 걱정이 많으시죠? 건강검진 결과지에 엘디엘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게 나오면 심장이 덜컥 내려앉곤 합니다. 콜레스테롤은 무조건 나쁜 것이라는 편견 때문에 많은 분들이 콜레스테롤 섭취를 극도로 제한하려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콜레스테롤에 대한 편견은 이제 버리셔야 합니다. 저 이영수는 치매 예방을 위해 콜레스테롤의 진실을 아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립니다. 사실 콜레스테롤에는 우리 몸에 좋은 영향을 주는 에이치디엘 좋은 콜레스테롤과 나쁜 영향을 주는 엘디엘 나쁜 콜레스테롤이 있습니다. 에이치디엘은 혈관벽에 쌓인 나쁜 콜레스테롤을 간으로 운반하여 제거하는 청소부 역할을 하는 반면 엘디엘은 과도할 경우 혈관벽에 침착되어 동맥경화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단순히 콜레스테롤 수치 자체가 아니라 이 두 가지 콜레스테롤의 균형과 비율입니다. 에이치디엘이 엘디엘보다 많으면 나쁜 영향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콜레스테롤은 우리 몸의 세포막을 구성하고 비타민 D와 각종 호르몬성 호르몬, 스테로이드 호르몬 등을 만드는 데 필수적인 물질입니다. 무조건 낮추기만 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도 있습니다. 더욱 흥미로운 사실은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뇌혈관 건강과 콜레스테롤 수치의 직접적인 관련성이 낮다는 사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즉, 단순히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다고 해서 무조건 치매 위험이 높아진다고 보기는 어렵다는 것이죠. 심지어 일부 연구에서는 나이가 들면서 총 콜레스테롤 수치가 낮은 것이 오히려 치매 위험을 높일 수도 있다는 상반된 결과도 나옵니다. 물론 이 말이 고지방식을 마음껏 하라는 뜻은 아닙니다. 여전히 포화지방이나 트랜스지방이 많은 가공된 식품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건강검진 시 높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보고 지나치게 걱정하고 스트레스 받는 것은 그리 필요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콜레스테롤 수치 하나에 일희일비하기보다는 균형 잡힌 식단과 규칙적인 운동, 스트레스 관리와 같은 전반적인 건강 습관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콜레스테롤 수치에 대한 잘못된 정보로 인해 불안해하고 있지는 않으셨나요? 여러분, 여기서 조금 의외의 사실을 말씀드릴게요. 치매 예방을 위해 가장 주의해야 할 숨은 적은 바로 탄수화물입니다. 밥, 떡, 면, 감자 등 우리 식탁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음식들, 그리고 달콤한 과자나 아이스크림, 설탕 가득한 음료수까지. 탄수화물은 한국인에게 정말 친숙하고 사랑받는 식재료이지만 이 탄수화물 과다 섭취가 여러분의 뇌 건강을 심각하게 위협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정제된 탄수화물을 과도하게 섭취하거나 탄수화물과 지방을 함께 섭취할 때 더욱 심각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정제된 탄수화물, 흰쌀밥, 흰 빵, 설탕 등은 체내에서 빠르게 포도당으로 변환되어 혈당을 급격하게 올립니다. 이는 혈당 스파이크를 유발하고 우리 몸은 이를 낮추기 위해 인슐린을 과도하게 분비합니다. 이 과정이 반복되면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고 이는 뇌의 만성적인 염증을 유발하며 뇌세포를 손상시켜 치매 발병 가능성을 높입니다. 뇌가 당뇨병에 걸렸다고 해서 삼형 당뇨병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특히 당과 지방이 결합된 음식들은 그 효과가 더욱 심해집니다. 다들 자주 먹는 과자나 아이스크림, 여기에 빵과 도넛까지, 이들은 정제된 당과 포화지방, 트랜스지방 덩어리들입니다. 이러한 음식들을 자주 섭취하면 뇌에 만성적인 염증을 일으키고 뇌혈관을 손상시키며 뇌 기능을 저하하여 치매 발병 가능성을 높입니다. 최종 당화 산물 에이지이에스이라는 유해 물질이 체내에 쌓여 뇌세포를 파괴하는 주범이 되기도 합니다. 특히 당분이 많이 들어있는 음료수는 뇌에 대한 직접적인 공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밥, 떡 같은 단순 탄수화물도 과하면 좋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식탁에 달콤한 음료수와 빵, 과자, 그리고 떡볶이나 라면 같은 탄수화물 지방 조합이 너무 자주 올라오고 있지는 않은가요? 뇌 건강을 위해 이런 음식들을 줄이는 것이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치매를 예방하고 뇌를 건강하게 지킬 수 있을까요? 이영수 박사가 직접 권하는 구체적인 뇌 젊음 식단 최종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여러분의 식탁에 근본적인 변화를 주세요. 첫째, 당분과 지방의 섭취를 과감하게 줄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특히 위에서 이야기한 것과 같이 정제된 탄수화물과 좋지 않은 지방을 함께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떡볶이에 튀김이나 라면을 함께 먹거나 기름진 육류와 흰쌀밥을 과도하게 섭취하는 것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설탕이 잔뜩 들어간 음료수나 가공된 디저트는 최대한 자제하세요. 과일도 적당량만 섭취하시고 주스보다는 통과일이 좋습니다. 인위적인 단맛은 뇌에 매우 해롭다는 점을 명심하세요. 둘째, 식품 포장을 꼼꼼히 체크하고 성분을 살펴보는 습관을 들이세요. 마트에서 물건을 살 때 영양성분표를 읽는 것을 생활화해야 합니다. 가공된 음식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당분, 액상과당, 포도당, 맥아당 등 다양한 형태로 숨겨져 있습니다. 와 건강에 좋지 않은 지방경화유, 마가린, 쇼트닝 등 트랜스 지방이 다량 함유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무설탕이라고 광고에도 다른 형태의 당이 들어있을 수 있으니 꼼꼼히 확인하세요. 가공된 음식보다는 신선한 자연 식재료를 선택하는 것이 뇌 건강의 첫걸음입니다. 셋째, 가능한 한 자연 그대로의 식재료를 이용한 요리를 늘려보세요. 냉동 가공식품, 인스턴트 식품보다는 제철 채소와 과일, 통곡물, 건강한 단백질 원생선, 닭가슴살, 콩류를 중심으로 직접 요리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등푸른 생선, 고등어, 연어, 참치, 견과류, 호두, 아몬드, 베리류, 블루베리, 딸기, 녹색 잎채소, 시금치, 케일 등 brain food를 꾸준히 식단에 포함하세요. 식사는 천천히 mindful eating 마음 챙김 식사를 통해 음식의 맛과 향을 음미하며 즐기는 것이 좋습니다. 급하게 먹으면 소화 불량은 물론 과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넷째, 식사의 균형과 다양성을 확보하세요. 특정 영양소에만 집중하기보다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을 적절히 균형 있게 섭취하고 다양한 색깔의 채소와 과일을 골고루 먹어 각종 비타민과 미네랄을 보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양한 항산화 물질이 뇌세포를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뇌는 당신이 먹는 것으로 만들어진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고 건강한 음식을 선택하세요. 여러분은 오늘 어떤 건강한 음식을 드셨나요? 오늘 저는 여러분께 치매 예방을 위한 식습관의 비밀과 뇌 건강을 위협하는 음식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의 힘은 정말 큽니다. 지방, 콜레스테롤, 그리고 특히 탄수화물에 대한 오해를 풀고 올바른 식습관을 가지는 것이 치매 예방의 핵심이자 여러분의 삶의 질을 높이는 가장 강력한 무기라는 것을 이해하셨기를 바랍니다.
단순히 약에 의존하거나 막연한 불안감에 시달리기보다는 식탁 위 작은 변화를 통해 능동적으로 여러분의 뇌 건강을 지켜나갈 수 있습니다. 건강한 마음과 몸을 유지하려면 매일 무엇을 먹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치매는 결코 피할 수 없는 운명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뇌 건강은 충분히 관리하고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정보들을 바탕으로 오늘부터 조금씩 하지만 꾸준히 식습관을 바꿔보세요. 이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뇌를 지키고 활기차고 행복한 노년을 만드는 데 엄청난 힘이 될 것입니다. 저 이영수 박사는 사십 년간의 임상 경험을 통해 그리고 제 자신의 건강을 관리하면서 식습관의 힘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중요한 정보를 여러분에게 전달할 수 있어서 기쁩니다. 여러분의 최상의 건강과 행복한 삶을 항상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립니다. 뇌 건강을 위한 식습관 올바르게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방의 두 얼굴 무조건 나쁜 것이 아닙니다. 산패되기 쉬운 기름, 오래된 들기름, 참기름 등이나 트랜스 지방은 철저히 피하고 올리브 오일, 아보카도 오일, 등푸른 생선, 견과류와 같은 건강한 지방 필수 지방산을 섭취하세요. 지방은 뇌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콜레스테롤의 진실 에이치디엘 좋은 비에스 엘디엘 나쁜 콜레스테롤의 비율이 중요하며 최신 연구에 따르면 단순히 높은 수치가 치매와 직결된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균형 잡힌 식단과 생활 습관이 핵심입니다. 뇌를 망가뜨리는 숨은 적, 탄수화물 과다, 정제된 탄수화물과 당분 과자, 빵, 음료수는 혈당 스파이크를 일으켜 뇌의 염증을 유발하고 뇌 기능을 저하시킵니다. 특히 탄수화물과 지방이 결합된 음식은 최악입니다. 치매 예방 식습관 최종 전략. 당분과 좋지 않은 지방 섭취를 과감히 줄이세요. 특히 탄수화물 지방 조합 주의. 식품 포장 성분표를 꼼꼼히 확인하고 가공식품을 피하세요. 자연 그대로의 신선한 과일, 채소, 통곡물, 건강한 단백질 등 푸른 생선, 콩류 위주로 직접 요리하세요. 식사의 균형과 다양성을 확보하고 mindful eating을 실천하세요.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삶과 뇌 건강을 바꿀 것입니다. 오늘부터 뇌 젊음 식단으로 활기차고 건강한 노년을 만드세요. 오늘 영상이 치매 예방을 위한 식습관에 대한 소중하고 깊이 있는 정보를 전달하고 여러분의 식생활을 근본적으로 돌아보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한 번만 꾹 눌러주시고, 아직 저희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돈으로는 살 수 없는 귀하고 유익하며 무엇보다 검증된 시니어 건강정보를 꾸준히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주변에 치매 예방에 관심이 많거나 뇌 건강 때문에 고민이 있는 가족, 친구분들이 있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이 영상을 공유해서 그분들의 소중한 뇌와 활기찬 삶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을 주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공유 한 번이 한 사람의 인생을 극적으로 변화시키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제가 이영수가 계속해서 응원하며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알찬 건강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